세샵 코어판 넣고 해요. 항상.
그럴까요? 어차피 슬린 남아 도는데.
네.
아, 잠깐만, 나 뭐 했냐? 씨, 집중해야지. 더스크 처음 깬 거 너무 기뻐가지고, 씨. 아니, 더스크래. 딘캐. 드디어 솔격을 했구만.
나도 솔플하다 보면 가끔 집중하다가 그 세샵 안 쓸 때 있어서 그냥 세샵 끼고 가야 되죠.
슬샵에 껴야겠어. 어차피 그린 빨면 되니까. 그린은 심지어 빨려있고.
저 맨날 쓰림보 들고 가는 자리에 <coughs> 익스그린 쓰고 말지 이 마인드로 세샵 그냥 써버려.
아씨, 이런 실수를. 과연 풀도핑은 얼마나 바뀔 것인가. 아,
아, 까비.
그냥 의지 쓰고 박을 거야. 아, 야. 진짜 비숍 너무 내성이 딸려.
시그린 끼는 게 나을 듯? 아, 극딜 때 더스크랑 듀켈 갈 때만 저거 들고 가서 미알링크랑 시그린
그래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아직 솔격할 그런 손은 아니에요.
그 두 개 들고 가면
안정적으로 깨야 솔격을 하지. 하나, 둘 찍었고 이제 나오겠다.
저번에 미알링크 들고 한번 해봤거든요. 더스크를 공포 때 진짜
네. 아, 잠깐만.
내성 200 넘어가니까 할만하던데.
쉐. 죽으면 바꿈. 여기선 레지링크 해가지고 한 번에 화클 가서 무력을 해야겠어. 아, 씹힌다.
오른쪽 구석에 섞어.
아, 잠깐만. 아. 아, 씨. 아니, 이거 살 수 있었는데. 재능부족 타이밍. 또 그거 이슈. 미아이를 어디다 넣지? 카인도 좋은데. 미아이를
미알 키스 돌려놔야 돼.
여기다 넣자. 빅뱅 안 쓰니까.
이제 극딜 때 쓸지 공포 때 쓸지만 선택하면 키스 올려.
나 뭐함? <laughs> 왜 썼지? 지금 몇이지? 185? 할만하네.
안 막혔다. 하, 진짜 이 정도로 돈지랄 했으면 깨야 정상이지. 내 손이 문제지.
직업이 문제가 아닌가.
더 낮은 사람도 충분히 깨는데.
내가 볼 때 불독이었으면 씨. 진중도 노블컷 됐겠다.
<laughs> 근데 제 손으로 못함 일단. 제리콘 한 사람들 해야지. 아, 근데 왜 엠버가 안 맞냐? 아까 그냥 늦게 일어나나? 칼같이 쓰면 원래 두 번 도는데.
응. 꼬였는데 뭔가 죽이.
실수해버렸네.
아까 혹시 뭐 제사용 쳤어? 제사용 터진 거 아니면 꼬인 일 없는데.
꼬였어, 꼬였어. 무빙!
아니, 적극들이 망해가지고 아쉽네.
아까 40조는 뚫었거든요? 현재 44조. 이건 공포네? 두 개 찍고 나오고. 야, 뭐하니? 이거 촉수 때 넣어야 되는데.
야, 제네퍼랑, 씨,
왜?
에디공 33%네.
아, 저
이,
하나.
무기주인,
2점도 이탈이네. 개지린다.
저 무기주인 우리 서버에서 유명한 사람이야. 저 무기 하나 때문에 10인싸 된 사람이야.
<laughs> 내성! 공포는 내성이지. 지금 미하일링크 없이 그냥 컨트롤로 피하는 중. 오! 와, 다행이다. 와이씨, 내성 개좋네.
개 좋은 놈이야, 진짜.
죽을 뻔했다. 갑시다. 아, 잠깐만. 아. <laughs> 나 진짜 미치겠다. 손이 엠버를 눌러버렸네. 극딜 아껴야겠다. 파괴 타이밍도 안 맞으니까.
이번에 타이밍 꼬이면 망하죠.
공포 타임이 넣죠 뭐. 미알도 있겠다. 제사, 그 뭐야, 법지 있어서, 아니 법지래. 그거 뭐지? 미하일이 쿨이 짧은데? 120초인가? 어쨌든 네, 미하일로 버텨봐야죠 뭐.
미하일 메르 저거 효과 받을 텐데. 오, 자판.
허허허, 인피가 39초. 또 안 맞아. 이번 타임은 파괴가 몇 초지? 40초? 그냥 짠딜 해야겠다. 아씨, 운석 피해야 되는데. 오씨, 뭐야 이거. 오오오, 오케이, 살았. 와! 기합으로 살았다. 62조. 둘. 제대로 극딜 넣어보자 이번에. 좆됐구요. 아몰랑. 이거 내성에 따라서 석화가 걸리는 시간도 줄어드나?
석화 그 풀 때 게이지 줄어주는 속도가 더 올라가요.
오, 개꿀이네요. 이거 맞을 줄 알았는데 안 맞았네. 내려와서 맞네.
그리고 진짜 가끔씩 내성 높아서 석화 안 걸릴 때 있어요.
오, 개꿀.
저게 무조건 확정으로 걸리는 게 아니라 내성 낮으면은 확정이어서.
지금 농장에 거대거미 뽑아놨는데 얘도 있으면 좋겠죠?
근데 농장 내성 모르겠네.
내성 3% 증가짜리.
3%면 좋은데.
오! 야! 으! 아, 씨, 아무.
근데 씨발 더 새끼.
더럽다, 진짜, 씨.
다 피해야 돼, 리얼. 후!
그 환경에서 이속 존나 느린 조커 8초 동안 힐트 할 수 있을 확률이 얼마나 될지.
오, 80초 뚫었다. 나이스. 인피 끝물이야.
딜 꾸겨, 딜 꾸.
꺼졌다.
아,
아, 제발. 아! <laughs> 집중하자, 집중.
리레 탈출.
집중, 집중. 여기도 맞나? 맞네? 잘 때리는구만, 파운틴. 허허허, 링썸을 썼었나? 못 썼네. 오! 아, 잠깐, 아.
그냥 존버하는 게 나을 듯?
이 타임에 풀어야죠, 뭐.
아, 스탯 개지졌네.
뭐 하는데?
스피릿 이거.
아,
파운틴, 저 워터들 귀엽네. 이번엔 무조건 깨겠다. 딜찍이다, 거의.
일단은 듀더까지는 노벨컷이 되는 것까지는 확실히 결정이다.
하나. 이번에 님피 끝물 너무 좋고. 어휴, 진짜.
홀리블러드 풀 180초죠 지금.
얘가 좀 신기해요. 원래 300인데 인트 비례해서 감소해요.
네, 지금 그 120, 아 180초로 맞춰져 있지 않아요? 지금 스펙이.
잠시만요. 때려. 이렇게 돼 있어. 120초까지. 지금 294초가 쿨이래요. 로직이 좀 신기함. 물약 빨고.
저게 INT 3000당
2500당 10초 증가인가?
2500이에요?
네, 그렇게 돼 있어.
거기에 데미지 비율 올라가.
으! 아이, 그거 까졌네. 이번 턴 쟤네 있다.
<clears throat> 쟤네 끝나고 미하일링크 돌리면 뭐 챙기면 될 것 같아.
3데카 클리어 가는 엠버가 돌았고, 파괴도 딱 돌고. 오, 야야야! 스위칭 좀 하자, 친구야. 스위미 포솔. 응, 쟤네. 날먹해야딩.
비춰세. <laughs> 쟤네 먼저 끝났고.
오, 제 타이밍에 딱 나왔다.
석화피.
다행이다. 아씨.
아, 근데 존나 빨리 풀어진다, 이제.
와, 나이스.
미하일링크는 진짜 리스펙이다. 진짜 좋아졌다.
아직 안 썼음. 아, 이번 탄 리를 못 쓴 게 아쉽네. 또 꺼질 텐데.
아까 풀 때 봤는데, 미하일링크 개사기. 딘더에서 확실히 진짜 좋은 게 성능 입증이다.
오! 아, 바로 나오네. 110초다. 116초. 아이씨. 인피를 달구면 많이 못 달구겠다. 3개 찍고 나오니까. 이번 극딜을 끝낼 수 있을까? 빡세게 봐봐야겠다.
한 번 더 열려야 될 것 같은데.
이제 3개 찍고 나오거든. 켜놓고 파괴 터질라 아끼고 무빙 하나, 무빙 둘, 셋.
아, 씨, 오늘 진짜 왜 이러냐.
오우씨, 죽을 뻔. 뒤져 좀. 아,
공포 아다리는 거 더럽겠네. 와지. 아, 오.
해도.
해도에 저거 해서 살았네.
오씨, 아! 아깝다.
아, 까비.
넘기고.
눈이 바로 나와주려나?
아, 에테폼 또 못 썼어. 생각을 못해, 자꾸. 아, 잠깐만. 아, 3대가 클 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, 아쉽네. 다음 촉수에 잡겠다. 이제 찐모클만 하면 되는구만. 드디어.
게다가 이제
지금 두 번째였나?
개피트에.
어, 잠깐만! 아!
아이고.
에라이씨. 뒤져.
눈 뽑고 갈라 했는데 눈이 안 나와서 가야 돼.
아, 또 리레 탈출했어. 씨. 뒤져세요. 뒤져. 뒤져 좀. 오, 컷!
어, 됐다.
아, 왜 이렇게 빡세냐. 더스크는 134.6조인 걸로.